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묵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어, 먹방을 해볼 건데요. <laughs> 비비큐 베리링이랑 치즐링 반반 치킨이에요. 오늘 영상을 진짜 올릴 게 없- 없어서 뭐 올리지 뭐 올리지 하다가 이렇게 막판에 자기 전에 딱 이렇게 올리게 되는데, 지금 시간을 보시면은 열 시 이십 분이에요. 바깥이 되게 깜깜하거든요? 네, 그래서 일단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핸드캠이, 핸드캠이라서 좀 조금 흐릿하, 아, 아니, 먹방, 아, 먹방이래. 이렇게 약간 소개, 소개 같은 거? 제가 좀 먹을 때는 이렇게 약간 이런 거 안 찍어요. 잠시만요. 네. 이렇게 치즈 베리 반반 만 구천구백 원에다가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이천십육 년 이월 사일 스물한 시 오십오 분 이십삼 초에 딱 왔다고 합니다. 어, 잠만. 어, 잠시만요. 완전 맛있겠죠? 완전 눈 내린 것 같고, 진짜 냄새 완전 좋아요. 완전 상큼하고 약간 달달한 냄새예요. 네, 아무튼 이상으로 정말 짧고 굵은 어묵이의 야식이었습니다. <laughs> 네. 네, 안녕히 계세요.